많이 했다. 안나야안 내야 될것이라고 그래가지고 할 말이 없긴해. 이상한데 졌어요 이상한데. 이상 그니까 이상한데 더못 쳤어. 아 오늘 출근 안 되니까. 네, 트윈 안 되면 트윈 하지 말자. <laughs> 아유, 감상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, 동점2 인게임이냐, 뭐. <laughs> 네판째 현재, 이승 1패 중. <laughs> 매우 걱정 좀 끼고. 아, 뭐, 그럴 수 있어요. <laughs> 제 여기 게임이 너무, 고인, 고이다 보다 그냥, <laughs> 썩어서. 썩기 시작한 그 정도라, 뭐 어쩔 수 없긴 한데, 솔직히 막 이제 산사들과 비교하면서 편하고는 못하겠고, 자기 필수에 맞게 하면 될것 같아요. 근데... 음 가끔씩 하는 것도 뭐... 하는 건데, 솔직히 는 게임을 이 시간 내에 나는 이 실력만큼 올려야 돼. 하면은 정말 빨리 지쳐요. 거주 마치고... 근데 그냥... 아 심심한데, 그냥 좀... 재미로 몇곡 쳐볼까? 뭐 이런 등 이렇게 하신다고 하면은 뭐 괜찮으실 거예요. 너무 내 목표를 이, 이 목표를 내가 이만큼 빨리 해야 이만큼 기간 내에 해야겠어 하면은 못합니다. 예, 엄청 많이 나왔어요. 근데 굳이 다살 필요는 없어요. 요즘 유튜브에 좀 이제 GGMS 노래 모음 하면은 마, 많이 나오거든요 그냥 플리 느낌으로 그렇게 나오는데 어? 노래 좋은데? 한번 해볼까? 그 느낌으로 하시면은 맞아요 이거 운이 레벨이